그렇지. 괜찮아. 화광 안 돼. 화광 딴 데로 가. 화광 저리 가. 아, 패치워크는 악마인데. 제발 악마 좀 깔려라. 아, 악마.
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미러전이야? 미러전이야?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왜 이렇게 페어로 나오지? 다 똑같이 샀네. 다 똑같이 샀어, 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야, 이거 너무하다. 아, 이 새끼 진짜 개족패네, 이거. 아, 어이가 없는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올랄라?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어, 지금 히드라를 잘 써야 되는데?
소질이 있으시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아, 뭔가 운영이 되는 것 같은 지금. 뭔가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좋은데? 이십오까지 크는데? 아, 부장님 들어가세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예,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유지해둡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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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발. 지랄하네, 지랄났어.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유. Nice. Nice, nice. Nice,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레고 잠궈. 잠궈서 얘를 두 번 키우고 다음 판은 얘만 키우자. 세 개 사서 세 개 사서 얘를 키우자. 오 크잖아. 그럼 십에 몇이야? 오가 오, 오 맞아? 어, 십에 십삼. 괜찮아. 아, 쥐떼가 좀 나와주면 좋겠는데. 히드라도 좋은데. 싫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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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다른 애들이 좀 빡빡 좀 자르지. 못 자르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만족한 고객 또 손님.
골드링까지 나왔고요. 골드링까지 나왔고, 요거를 싹 좀 어떻게 운영을 하면 되거든요. 그렇지. 하고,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어, 네가 하나 갖고 있었어. 화광 안 돼. 화광 딴 데로 가. 화광 저리 가. 아, 괜찮아. 한 번에. 오케이, 나이스. 이기겠지? 쭉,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네가 막아줘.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이거. 아, 아깝다. 이 렙만 더 있었으면 끝나는 거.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리븐이 계속 나오네. 아, 리븐이 계속 나오네. 아, 이거 얼려야 돼. 두 개 다 필요한 거야. 오케이. 이거 버텨주고. 오케이, 나이스. 자, 어디 때릴 거야? 어디 때릴 거야? 아, 왜 거기 때려? 아, 왜 자꾸 거기 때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나쁘지 않아? 나이스. 아, 이거 안 잘리네, 빨리빨리.
소질이 있으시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피 많으니까 한 번만 더 버텨보자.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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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얘, 얘가 이렇게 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안 되는데? 호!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난리 났는데? 얘들아, 난리 났는데 지금? 아, 난리 났다 이거.
소질이 있으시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얼려야겠다. 히드라를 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히드라를 버려도 자리가 애매해서 일단 얼리자. 잘 모르겠을 때 일단 얼리자. 야, 이거 미쳤는데? 야, 장난 아닌데? 개센데 진짜? 존나 센데? 어떻게 이렇게 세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와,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필요가 없어, 필요가. 야, 이거 뭐냐? 쥐떼를 넣는 게 나을까? 방울뱀을 넣는 게 나을까? 일단 쥐떼를 넣자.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이것도 필요 없는데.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마마베어를 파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찌됐든 우승. 어찌됐든 우승. 야, 이거 미쳤다, 지금. 와. 와, 진짜 대박이었다, 이번 판. 와, 진짜 대박이었다, 진짜. 야, 어떻게 이렇게 하지? 와, 이거는, 야, 이번 판은 이거, 이거 하이라이트에 넣어야겠다.